자, 안녕하세요. okez 오길준입니다. 이번에 나갈 거는 anthropo라는 건데, 이 뜻은 이제 간단합니다. 근데 이제 어근 하나가 기, 기니까, 그죠? 되게 좀 복잡해 보이긴 하죠. 인간이라는 뜻이에요, 인간. 그 단어들은 그냥 이 정도라고 보면 되는데, 이 정도 단어인데, 이제 뒤에 어근을 모르면은 좀 이제 그 어려워질 수 있겠죠. 그냥 바로 갑니다. 여기까지 해서. 뒤에서 단어를 보자면은 이제, 그래요. 이게 anthropic이라는 게, anthropic이라는 것이 인류, 인간에 이렇게 나옵니다. Anthropic. 그냥 형용사가 된 거죠. 그 anthro라는 인간에서. 그 밑에서는 anthropology에서 이 logy가 붙은 거예요. 이거 자체가 학문이다 하는 거예요. Logy가 붙으면은 이거 자체가 아, 학문이다 하는, 그래서 인류학이 되는 거죠. 인류학적인 인류학자 이렇게 되는 거고. 이 metre라는 것이 측정하다예요. 그것이 인체 측정학이라는 거. 뭐 더 어렵게 뭐 그 길게 얘기할 필요는 없죠. 그 여기서 이 morph라는 것도 앞에서 봤었죠. Morph라는 것이 모양, 형, 형태라고. 그래서 인간의 형태를 취한이라는 의미에서 이제 의인화시켰다는 거, 동물 같은 경우도 만화 영화 같은 경우 보면 고양인데 사람 몸을 하고 고양이 머리만 하고 이제 이런, 이런 형태에서 여러분이 이 단어 뜻을 생각해 보면 될 거예요. 사람 모습을 닮았다 하는 것은. 어, 이거 자체도 이제 의인화가 되는 거고. Anthropotomy에서 이 anthropo하고 tom이라는 것, 이 앞에 단어 이제 설명할 때에서도 이게 나왔죠. 이게 컷이다, 자른다 하는, 하는 의미라고. 그래서 인체 해부 구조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Anthropocosmos, 여기서 코스모스라는 것이 우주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질서 정연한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카오스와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인간이 사는 우주라는 표현이고 인간 활동권 자체, 인간이 갈 수 있는 범위로서 이제 우주를 보면 되겠죠. Anthrophobia에서의 phobia가 공포죠. 그, 그 이제 그 두려움. 근데 이 아이에이는 질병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증상이라든가 할 때 아이에이가 주로 나온다 하는 거고. 여러분 이제 geography라는 의미 아는 거잖아, 그죠? 어, 여기서부터 geo라는, 원래는 이 geo라는 것이 땅이 되고 graph라는 것이 땅을 그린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땅을 그린 것인데 인간이 활동하는 그런 영역의 땅만 그린 거라서 인문지리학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 Anthropoid에서 anthropo까지가 있고 여기서 oid라는 것 자체도 모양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humanoid, 그러니까 닮았다고 보면 돼요. 여기서는 like라든가 이제 유사한, 그러니까는 이런 식.
이 정도로 보면 되는 거예요. 휴머노이드 로봇, 인간 모양을 한 로봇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유인원류라는 표현까지 같이 나오는 거고요. Anthropo, 이 phage에서 이 phage라는 것이 이게 eat이에요. 이 먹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을 먹는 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이 형용사가 되는 거고, phagous 이렇게 나오는 거죠. Anthropo, <clears throat> anthropophagous 이렇게 나오는 거. 여기서 mis라는 것은 mis라는 것이 여기서는 그 안 좋다 하는 의미 되지만 나, 싫어한다 하는, 하는 의미가 돼요. 여기서 mis라는 것은 싫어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bhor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죠. 싫어하는 건데 사람을 싫어하는 에서 이제 염세가라는 표현까지 나온다 하는 거고, 이 mis의 반대되는 게 phile예요. phil. Phile이라는 게 좋아하다 하는 의미죠. 그러니까 사람을 좋아한다 그래서 사람을 좋아해서 하는 행동들까지 연결되는 거죠. 박애니, 인자함이니, 자선이니 이렇게 간다 하는 거. Anthro, 어, anthroposophy에서 이 sophy라는 것이 지식이죠. 그러니까 philosophy 할 때 philosophy 철학인데 philo가 좋다, sophy는 학문, 그래서 이제 철학이라고 했듯이 여기서는 이게 그 알다 하는 지혜의 이제 그 개념이 돼서 그 이, 이, 인간을 아는 것이라는 이제 인지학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 Anthropocentric에서의 centre라는 것이 중심이잖아, 그죠? 그 인간 중심주의 이렇게 되는 거고. Anthropogene, gene이 낳다예요, 그죠? Genesis 그러면은 출생이라는 생겨남을 얘기를 하죠. 창세기 할 때도 이제 쓰는 거. 그래서 인류 발생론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Anthroponomy에서 이 nom이라는 것은 이, 이 법칙이잖아, 그죠? 법칙이나 룰의 이제 개, 개념이 되는 거. 그래서 인류 발달 이제 법칙이라는 거, 인간 법칙가 이렇게 나온 거고. Anthroponym에서 이 nonym이라는 것은 앞에서 자주 나왔어요. 이름이라고 했어요. Name이라고, name. 그래서 사람의 이름이라 하는데 이제 개인 각각의 것도 될 수 있지만 원래 성 자체가 어떤 특정한 사람에서 이제 직업이라든가 여기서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성으로 이어진다 하는 겁니다. Anthropopathy에서 이 pathy라는 것은 감정입니다. 이것도 이제 앞에서 얘기했어요. 뭐 그 어떤 뜻들이 있다고? 음, 뭐 고통이라는 뜻도 있고 뭐 길이라는 뜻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사람이 사람이 감정이 그 신과 같다 하는 의미에서 하는 거예요. 신과 인이 똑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그 설을 얘기를 하는 거다 하는 거죠. 자, 추가 배경에서 별거 없어요. 여기서 이제 그 이걸 표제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간다 하는 거죠. 피와이가 돼서 싫어하는 이제 뭐 그 싫어한 명사로 이렇게 나온 거고, 이거는 형용사로 나온 거고, 동사가 된 거죠. Pies. 그죠? 이러는 사람 이렇게 나온 거고.
뒤에서도 이제 박애주의, 뭐 자선행위나 자선가 하는데 이렇게 사람이 되는 거고, 그런 어떤 그 주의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게 하는 것, 이렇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뒤로 가겠습니다.